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황지영입니다. 어린이날이자 입하인 내일은 맑은 하늘로 시작하겠지만 낮부터 점차 흐려져 저녁에 서해안과 제주도부터 비가 시작돼 밤에는 전국 대부분 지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또한 대기질은 계속해서 나쁠 것으로 전망됩니다. 내일 비는 저녁에 서쪽 지방부터 시작돼 밤에는 강원 영동과 동해안을 제외한 전국에서 비가 내리겠고요. 자정을 전후해서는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비는 금요일까지 이어질 텐데요. 중부와 남해안, 제주도가 십에서 삼십 밀리미터, 그 밖에 남부지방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예상됩니다. 한편 현재 중국 북부지방에서 발원한 황사가 북서풍을 따라 우리나라 상공을 통과하면서 그중 일부가 낙하에 영향을 주고 있는데요. 내일도 오전까지 옅은 황사의 영향으로 전국의 미세먼지 농도 나쁨 단계를 보이겠고요. 늦은 오후에는 황사가 우리나라 상공을 벗어나면서 한때 나쁨 단계가 되겠습니다. 어제 오늘 무엇보다 강한 바람에 놀라셨을 텐데요. 강한 바람은 오늘 밤까지 이어지겠고요. 내일은 좀 잔잔해지겠습니다. 한편 현재 강원도로 구름이 많은 모습입니다. 내일은 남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나절 예보로 알아보겠습니다. 전국이 맑다가 낮부터 흐려져 저녁부터 비가 시작되겠습니다. 서울 십이 도에서 이십이 도, 대전 구 도에서 이십오 도 예상됩니다. 동해안은 내일까지 바람이 강하게 불겠고 속초 십오 도에서 십구 도, 강릉 십오 도에서 이십오 도 예상됩니다. 밤부터 비가 내리면서 광주 십일 도에서 이십육 도, 대구 십사 도에서 이십팔 도 분포로 오늘보다 기온이 높겠습니다. 서해상과 남해상에서 비가 내리는 가운데 물결은 특히 동해상에서 최고 오 미터까지 매우 높게 일겠고요. 그 밖의 해상도 높겠습니다. 비는 금요일까지 이어지겠고 일요일에는 제주도와 남해안에서 비가 시작돼 월요일 충청 이남지방으로 확대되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보이지 않아 걱정인 미세먼지. 알 수 없어 더 불안한 우리 집 공기 상태. 소중한 우리 가족을 지키기 위한 현명한 엄마라면 알 수 없던 우리 집 공기 상태를 체계적으로 확인하고 올바른 행동 요령으로 관리합니다. 더불어 에너지 절약까지. 실내 공기와 에너지 관리의 새로운 시작. 에어가드k.